지난 28일 오후 5시 참빛관 101호에서 한국 방위산업의 실태와 미래 국방유망 기술에 대한 특강이 열렸습니다. 광운대학교 방위사업학과와 방위사업연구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유용원 조선일보 군사전문기자의 강연으로 진행됐습니다. 강연에서 유용원 기자는 현 방위사업의 실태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앞으로의 국방기술은 주도권을 확보하고 민군의 연계 협력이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주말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방위사업학과에 재학 중인 대학원생들을 비롯해 많은 인원들이 참가했습니다.
질문들이 굉장히 날카롭고 유익했습니다. 저한테도 많은 도움이 됐고요. 앞으로 광운대학교 석박사 과정이 더욱 튼실하게 발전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항공우주산업, 무인기술과 연계한 방위산업의 중요성이 점차 대두되고 있는 요즘 광운대학교의 방위사업학과와 방위사업연구소가 앞으로의 국방미래에 주도적인 역할을 해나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조혜민입니다.